삼성 SDI는 경기도 용인시에 위치한 1차전지 및 축전지 제조업체입니다. 삼성 SDI는 2024년 1월 19일 오후 3시 30분 현재 전일 대비 약 마이너스 0 6 9 하락한 37만 4천원에 거래되고 있습니다. 이는 지난 2023년 12월 20일 대비 약 마이너스 19.05% 하락한 가격입니다. 52주 최고가는 2023년 3월 7일 80만 천원. ,000 52주 최저가는 2024년 1월 18일 36만 7,500원입니다. 52주간 거래량은 2023년 11월 6일 97만 건으로 가장 많았으며, 2023년 6월 5일 7만 건으로 가장 적었습니다. 삼성 SDI의 주가는 지난 1년 전에 비해 약 마이너스 39.58% 하락하였습니다. 지난 한 달간, 개인은 119만 주를 순매수하였고, 기관은 25만 주를 순매도, 외국인은 93만 주를 순매도 하였습니다. 외국인은 2023년 12월 28일 가장 많은 7만 주를 순매수 하였고, 2024년 1월 10일 가장 많은 22만 주를 순매도 하였습니다. 지난 1년간 외국인 지분율은 약 47.49%에서 약 43.96%로 감소하였으며, 최고 지분율은 2023년 6월 19일 약 49.67%. 최저 지분율은 2024년 1월 19일 약 43.96%입니다. 최근 4분기 실적을 기준으로 매출액은 약 23조 원이며, 2016년 5조 대비 약344.34% 증가하였습니다. 영업이익은 약 1조 원으로, 2016년 마이너스 9263억 대비 약295.65% 증가하였으며, 영업이익률은 약 7.84%입니다. 순이익은 약 2조 원으로 2016년 2111억 대비 약942.99% 증가하였으며 순이익률은 약 9.53%입니다. 삼성SDI의 주가수익비율은 약 11.68배이며 지난 2016년 35.5배에 비해 약 -67.1% 감소하였습니다. 주가순자산 비율은 약 1.34배이며 지난 2016년 0.68배에 비해 약95.69% 증가하였습니다. roa는 6.56% roe는 11.45%입니다. 삼성sdi의 시가총액은 25조 7179억 원으로 상장사 기준 13위 코스피 종목 기준 12위 1차전지 및 축전지 제조업 기준 3위입니다. 매출액은 23조 1094억원으로, 상장사 기준 29위, 코스피 종목 기준 29위, 1차 전지 및 축전지 제조업 기준 2위입니다. 영업이익은 1조 8123억원으로, 상장사 기준 25위, 코스피 종목 기준 25위, 1차 전지 및 축전지 제조업 기준 1위입니다. 순이익은 2조 2018억원으로, 상장사 기준 13위, 코스피 종목 기준 13위, 1차 전지 및 축전지 제조업 기준 1위입니다. 지난 3개월간 증권사들은 삼성 SDI에 대해 8회의 매수 의견을 제시하였으며, 평균 의견은 매수입니다. 하나 투자 증권이 가장 높은 가격인 82만원을 제시하였고, 상상인 증권이 가장 낮은 가격인 55만원을 제시하였습니다. 증권사들이 제시한 가격의 평균은 69만 6천원입니다. 지난 1년간 목표 주가의 월간 평균은 74만 2천원에서 68만 5천원으로 감소하였고, 그동안 주가는 48만 4,500원에서 4천 37만 4천원으로 감소하였습니다. 지난 1년간 증권사들은 11회의 매수 의견을 제시하였습니다. 지난 3년간 삼성 SDI는 한 번의 큰 추세 전환이 있었습니다. 가장 최근 1회의 추세 전환은 2023년 5월 9일부터 현재까지 하락 추세입니다. 통계적으로 1년 중 11월에 가장 높은 상승률이 예측되며 3월에 가장 낮은 상승률이 예측됩니다. 시계열 분석을 통한 단기간의 예측 주가는. 현재가 보다 낮을 것으로 예측되며, 장기간의 예측 주가도 현재가 보다 낮을 것으로 예측됩니다.